네, 안녕하십니까. 기상청 예보분석관 이광연입니다. 제일 먼저 제5태풍 송다의 현재 실황입니다. 지금 왼쪽에서 보시는 천리안 위성에서 관측된 영상에서 보시면 제5태풍 송다는 지금 중국 상해 앞바다에서 중국 해안선을 따라서 북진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보다 오른쪽으로 시선을 돌려보시면 우리나라 남쪽으로 며칠 전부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열대와 적도 해상을 기원으로 두고 있는 고온 다습한 공기가 우리나라를 향해서 북진해 오고 있고 그 과정 중에서 구름대가 강하게 발달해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태풍 송다 뒤쪽으로는 건조역이 침강해 동쪽으로 진행하면서 남쪽에서부터 올라오는 고온 다습한 공기를 압축시키면서 고온 다습한 공기가 비구름으로 전환되는 것들을 더 강하게 발달시키는 그런 도움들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송다의 위치는 칭다오 남동쪽 약 370km 부근 해상, 상하이 기준으로 보면 북동쪽 약 290km 부근 해상에 위치하고 있고 중심기압은 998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은 약 17m/s 정도입니다. 지금 위성 영상에서 보시면 빨간색으로 보이는 하층의 흐름과 파란색으로 보이는 상층의 흐름이 다소 분리되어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제 이 제5태풍 송다는 상하층이 분리되기 시작하였다. 즉 태풍을 이루고 있는 아래로부터 위까지 길게 발달한 원통형 구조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깨지면서 이제 태풍의 단계를 벗어나서 다시 열대저압부로 약화되는 그런 phase에 접어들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이고요. 그럼 이제 이런 제5태풍 송다가 어떻게 될 것인지 말씀드려보면 지금 현재 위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칭다오 남동쪽 370km 부근 해상, 상하이 기준으로 보면 290km 정도 떨어진 해상인데요. 지금 계속 북진하면서 12시간 내에 열대저압부로 약화될 것으로 현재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태풍의 상하층이 분리가 되고 있고 그 전에 어제, 그제 그리고 그 전날도 말씀드렸다시피 서해상으로 올라오는 과정에서 저소운역을 지나고 또 대기 중에 상하층 간의 그 바람의 시어가 커지면서 태풍의 구조가 깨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12시간 내에 열대저압부로 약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은 태풍 송다가 어디에 정확하게 위치를 하고 있느냐보다 결국 그래서 국민들께 어떤 영향을 주느냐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 영향의 부분에 대해서 이 태풍 송다와 관련된 브리핑을 시작한 이후로 계속해서 많은 슬라이드들을 할애하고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우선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강수량적인 측면을 살펴보면 지난 30일 00시부터 30일 아침 9시까지, 오늘 아침 9시까지의 내렸던 강수량을 보시면 제주도 한라산 쪽을 중심으로 최대 300mm 이상, 그리고 지리산 부근에 제법 상당량의 강수가 기록되었습니다. 약 50mm 정도 되는데요. 이 부분 저희가 그저께였나요? 3일 전이었나요? 처음 할 때 이제 30에서 31일까지 제주도 산지를 중심으로 최대 300mm 이상을 예상하였는데 저희가 예상했던 수준의 많은 강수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 강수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오른쪽에 보시면 레이더 영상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지금 제5태풍 송다에 관련된 흐름에 더해서 남쪽에서부터 올라오는 그때 말씀드렸던 자이어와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가 만나면서 열려져 있는 그 통로를 따라서 저 남쪽에 적도와 열대 해상에서부터 올라오는 고온 다습한 공기의 영향으로 지금 비구름대가 지금도 여전히 제주도와 남해안 그리고 일부 내륙까지 지금 진입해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는 이 구름대 이런 공기 덩어리에 의한 강수의 원인을 조금 더 좀 디테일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브리핑 첫 번째 이 송다와 관련된 첫 번째 브리핑에서도 보여드렸던 영상이지만 다시 보여드리면 기본적으로 이제 태풍 그리고 태풍과 동반된 바람대에 의해서 남쪽에서부터 유입되는 고온 다습한 공기가 이제 제주도라든가 한번 보시면 제주도라든가 지리산 그리고 남해안과 같이 이제 지형과 만나는 곳을 중심으로 지형과 만나게 되면 결국 이제 수평으로 이동하던 바람이 지형을 뚫고 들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지형을 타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수직 방향 성분으로 전환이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구름대가 강하게 발달하게 되면서 아까 보셨던 것과 같이 지형의 도움을 받게 되는 제주도 산지라든가 지리산 부근을 중심으로 지금까지도 많은 비가 내렸고 앞으로도 더 많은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내리고 있는 시스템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어제 그 전날도 말씀드렸다시피 남쪽에서 올라오는 고온 다습한 공기의 지배를 받는 시스템입니다. 고온 다습한 공기는 결국 그 특징적으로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공기가 될 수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자주 접하기 어려운 그런 기상현상들이 현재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 아래에 보시는 이 영상인데요. 연합뉴스 백나용 기자님께서 감사하게도 저희에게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보시면 중문 앞 해변인데 멀리 보시면 이렇게 용오름이 발달을 해서 이동하는 모습들이 보이실 수 있습니다. 이토록 남쪽에서 올라오는 열대와 적도 해상을 기원으로 두고 있는 이 고온다습한 공기는 에너지가 정말 풍부하기 때문에 이 용오름과 같이 평소에 겪어보지 없었던 위험 특이 기상 현상을 일으키기도 하고, 이 에너지는 결국은 강한 상승 운동과 많고 강한 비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용오름의 사례에서 보시다시피 공기가 들어오는 시점에 이 비와 강한 바람, 강한 비 등으로 인해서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양지하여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강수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제주도 산지에 이미 300mm 수준의 비가 왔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왼쪽에 모식도를 통해서 좀 어떤 시스템이 되는지를 먼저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5태풍 송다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층과 하층이 분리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상층과 하층이 분리돼서 상층 흐름은 보다 빠른 상층의 기류를 따라서 더 보다 빠르게 북쪽으로 이동할 것이고, 하층 흐름은 상대적으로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조금 더 아래 남쪽으로 남게 될 텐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 아래쪽에서 위치한 자이어, 그리고 남쪽에 위치한 자이어, 동쪽에 위치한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서 열대와 적도 해상을 기원으로 두고 있는 고온 다습한 공기는 계속해서 유입이 되는 그런 구조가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전에 나타났던 비들과 마찬가지로 이 남쪽에서부터 올라오는 남풍에 따라서 유입되는 고온다습한 공기가 지형과 상호작용을 하는 제주도 그리고 지리산 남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이렇게 넘어간 공기가 소백산맥과 태백산맥 이렇게 모이는 곳들인 경북 북부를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이렇게 이러한 곳들을 지나서 더 내려온 더 안쪽으로 더 북쪽까지 몰려 들어온 공기 같은 경우는 이제 상층에 위치한 흐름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이 상층으로 상하층이 분리된 태풍에서의 나타난 상층의 흐름 가장자리를 따라서 건조한 공기가 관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상층에서 건조한 공기가 관입을 하게 되면 대기의 연직 불안정이 커지기 때문에 대기의 상승 운동을 강화시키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상층 순환 가장자리를 따라 들어오는 건조 공기와 아래쪽에서부터 올라오는 고온다습한 공기가 만나서 공기가 수렴하는, 그리고 기존에 있던 아열대 기단과도 충돌을 하는 지점으로 현재까지 일관되게 분석되고 있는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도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부터 8월 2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을 살펴보시면 전남권과 경남권, 제주도에는 50에서 100mm, 그 중에서도 특히 지형 효과를 강하게 받는 지리산 부근에는 250mm 이상, 남해안에는 최대 200mm 이상, 제주도 산지에는 최대 150mm 이상의 많은 비가 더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그 밖의 지방인 전북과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 그리고 경북권에는 30에서 80mm 수준의 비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중에서 지형 효과를 받는 경북 북부는 최대 120mm 이상, 아까 말씀드렸던 상층의 흐름 그리고 공기가 모이게 되는 경기 북부 같은 경우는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영역에 포함되지 않은 강원 영동 그리고 울릉도 독도 같은 경우는 10에서 60mm 수준의 그래도 적지 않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때의 강수량, 시간당 강수량을 살펴보면 최대 30에서 50mm 이상의 정말 장대비, 강한 장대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저희가 제일 주의해야 될 부분은 계곡이나 소하천 아니면 한탄강과 같이 그 유역 면적이 넓지 않은 강이 순식간에 범람하는 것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 사실 간과하기 쉬운데요. 이 아래쪽에 지난 2014년 YTN에서 보도된 영상에서 제공되었던 사례들을 통해서 이런 상황 속에서의 계곡이나 소하천이 얼마나 위험한지 한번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해외 사례인데 이제 조그만 하천입니다. 조그만 소하천인데 위쪽 상류 쪽에서 비가 내리면서 급격히 물이 불어나는, 그래서 일가족이 탈출하지 못하고 고립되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탈출했지만 물이 순식간에 마치 쓰나미가 몰려오듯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상류에서부터 하류로 물이 밀려오게 됨에 따라서 이 일가족은 저 공간을 벗어나지 못하고 고립되었고, 제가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되어서 뒷부분 영상을 자르긴 했지만 저 일가족은 큰 피해를 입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상황 속에서도 아까 용오름 사례에서 나타났듯이 남쪽에서 기원을 두고 있는 고온 다습한 공기가 올라옵니다. 평소에 보던 것보다 보다 에너지가 많고 보다 습한, 그래서 더 강한 비가 내릴 수 있는 그런 공기들이 유입되는 상황 속에서 강한 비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조건까지 갖춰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계곡에 계신 분들 또는 계곡에서 캠핑을 하시거나 물놀이를 즐기시거나 아니면 야영을 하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이렇게 위험한 계곡에 계시기보단 안전한 곳에 계시길 권고드리고, 이런 곳에 계시는 분들은 항상 최신 기상정보 계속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제5태풍 송다, 그리고 이 송다로 인해서 열린 길을 따라 들어온 열대와 적도해상을 기원으로 하는 그런 공기가 영향을 벗어나고 난 뒤인 이번 주에 어떤 날씨가 보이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일까지는 송다가 약화된 열대저압부와 자이어, 그리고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서 한반도에 고온 다습한 공기가 유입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3일부터 5일까지는 이제 송다가 약화된 열대저압부가 약화 소멸된 이후에 북태평양 고기압이 다시 확장하면서 우리나라는 열대야 중심의 무더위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이런 상황 속에서 대기 중에 열과 수증기가 풍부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면 가열의 효과를 강하게 받는 오후 시간대를 중심으로 곳곳에 강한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주 주말이 되는 6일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금 북태평양 고기압이 소폭 수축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소폭 수축하는 그 빈자리를 틈타서 이쪽 몽골 쪽에서부터 이제 저기압이 한반도 북쪽을 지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기압 자체는 한반도 북쪽을 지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이 저기압에 동반되어 있는 한랭전선의 영향을 우리나라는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한랭전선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의 중심으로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실 제일 궁금하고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동시에 제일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주고 제일 많은 인명피해를 일으킬 수 있는 것은 바로 폭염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 동안 나타날 기온의 경향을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서로 다른 세계 수치 모델에서 예상하고 있는 서울의 지면 기온입니다. 지상 기온입니다. 보시면 제가 특징적으로 줄을 거놓은 부분이 25도씨 선에 줄을 거놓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모델들이 전부 다 거의 대부분 시점에 25도를 넘는 기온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즉 열대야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저희는 모델이 가지고 있는 계통 오차 그리고 실제 나타나고 있는 그 기상 실황들을 종합해서 중기예보를 생산하였고, 저희가 생산한 중기예보를 살펴보시면 서울, 대전, 대구 상관없이 모두 다 최저기온이 25도 이상인 열대야가 내내 지속되는 것으로 현재까지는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대야 중심의 무더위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비록 낮 시간대에는 소나기의 영향을 받는 곳들을 중심으로 낮 최고 기온이 상승이 부분적으로 제한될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고온 다습한 공기가 계속해서 머무르고 있는 상황인 만큼 온열 질환에 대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온열 질환에 취약한 노약자라든가 아동이라든가 야외 노동자분들은 가급적이면 시원한 곳, 그늘, 그리고 냉방시설이 갖춰진 곳에 계시길 권고드리고 최대한 야외 활동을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중기예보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중기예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일부터 5일까지 이제 열대 공기의 직접적인 영향에서 벗어나고 난 뒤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소나기 중심으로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현재 반영되어 있는 부분이 이 소나기의 특성상 변동성과 국지성이 대단히 크기 때문에 예보 시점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그리고 중기예보에서 단기예보권으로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 지점에 대해서 보다 특정될 것이고 변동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단기 예보권에 들어올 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소나기의 특징상 변동성이 대단히 큰 상황인 만큼 최신 기상정보 계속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6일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저기압에 동반된 한랭전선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이후에 다시 9일경 북쪽을 기원으로 하고 있는 저기압이 통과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이 뒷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태풍 그리고 열대 공기의 영향으로 중위도 기압계 전반적으로 교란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위도 기압계가 어느 정도 안정되기까지의 변동성이 조금 남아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의 날씨에 대해서는 저희가 4일날 진행될 정례 브리핑을 통해서 보다 상세하고 보다 정확한 정보를 토대로 보다 <clears throat> 상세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약입니다. 제5 태풍 송다는 30일 아침 9시 기준 중심기압 998헥토파스칼로 칭다오 남동쪽 370km 해상에서 서북서진하고 있습니다. 이 제5 태풍 송다는 12시간 안에 열대저압부로 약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실 태풍보다 더 중요한 게 결국은 그래서 어떤 위험기상 현상이 나타날 것이냐가 되겠는데요. 이 제5태풍 송다가 열어놓은 길을 따라서 남쪽에 위치한 자이어, 북태평양 고기, 그리고 동쪽에 위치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공급해준 고온다습한 공기의 영향으로 지리산과 남해안 그리고 제주도 산지를 중심으로 전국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남권과 경남권, 제주도에 50에서 100mm, 많은 곳은 지리산에 최대 250mm 이상, 남해안 최대 200mm 이상, 제주도 산지 최대 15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전북과 중부지방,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 경북권은 30에서 80mm, 그 중에서도 특히 경기 북부와 경북 북부는 최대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강원 영동과 울릉도 독도에도 10에서 60mm 수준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많은 비가 내리는 가운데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계곡에서 캠핑을 하시거나 물놀이를 하시거나 야영을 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주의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가 매일매일 말씀드렸던 것 같이 해안가에는 너울성 파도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너울성 파도에 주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최신 기상정보 확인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태풍 송다의 영향이 종료된 이후, 그리고 열대 공기의 직접적인 영향이 종료가 된 이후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다시 확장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후 주말에 이제 강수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3일부터 5일까지 다음 주 중후반이 되겠는데요. 이때 북태평양 고기압이 한반도를 점유하면서 열대야 중심의 무더위가 나타나고 오후 시간을 중심으로 곳곳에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말 같은 경우는 북쪽에서 남하하는 저기압에 동반된 한랭전선의 영향을 받아서 중부지방의 강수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이 뒷부분의 날씨, 주말의 강수와 그 이후의 부분에 대해서는 4일날 진행될 정례 브리핑을 통해서 보다 최신의 정보, 보다 정확한 분석을 바탕으로 보다 상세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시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상청 예보분석관 이광현입니다. 지금 말씀드릴 부분은 제6호 태풍 트라세 관련 내용입니다. 제6호 태풍 트라세는 오늘 RSMC에서 발생하였다 선언을 하는데요. 현재까지 오키나와나 해당 TD 열대성 저압부 근처 주변 관측 결과를 살펴보시면 태풍의 기준인 평균 풍속이 17m/s가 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기상청에서는 해당 열대저압부가 태풍으로 발달될 가능성이 낮은 ATD로 분석을 하고 있었고, 우리뿐만이 아니라 미국 JTWC도 이 ATD, 미국 JTWC 기준 95W의 발달 가능성을 로우에서 미디움 사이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 가능한 레이더나 위성 등의 관측 자료들을 종합해 볼 때 아직 해당 TD는 태풍의 단계에는 미치지 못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만 북서태평양 지역의 태풍 명명권은 RSMC 도쿄, 일본 기상청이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희도 이 ATD를 태풍으로 선언하게 되었고 태풍 정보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제6호 태풍 트라세는 그전부터 제가 계속해서 수시와 정례 브리핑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몬순 자이어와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 사이 적도와 열대상의 고온 다습한 공기가 들어오는 통로에서 일시적으로 발달했을 수는 있지만 북상하는 과정에서 마주치는 공기가 대기 상하층 사이의 시어가 큰 상황, 즉 태풍의 구조를 유지하기 어렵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 강화되긴 어렵고 24시간 이내에 다시 열대저압부로 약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제6호 태풍이 열대저압부로 약화된 이후에는 오늘, 어제, 그제, 그리고 그 전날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고온 다습한 공기의 형태로 우리나라 상공으로 유입되는 상황, 즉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과 정확히 같은 상황이고, 따라서 비나 바람, 물결 등 실제 국민분들께서 받으시는 영향에 있어서는 이전에 말씀드렸던 부분과 정확하게 일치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열대와 적도 해상으로부터 고온 다습한 공기가 북상하고 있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또는 국지적으로 조직화가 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지만 우리나라 쪽으로 들어오는 과정에서 그 조직화 부분이 깨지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모두 다 반영해서 기존에도 예보를 생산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나 바람이나 물결 등 실제 국민분들께서 받으실 기상의 날씨로 인한 영향적인 측면에서는 이 부분이 태풍으로 명명이 되든 되지 않든 변화가 없는 상황, 즉 기존의 예보에서 변화가 될 여지가 없는 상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